자네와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다네.
무거운 기색으로.
다소 무거운 기색으로 먼 바다를 바라. 오!
아,
먼 바다 붙여 써야 되는 거 알아?
아, 진짜로?
어, 이거 한 단어로 등재돼 있어.
아, 그래? 각각, 그러니까, 웬일이지?
이것도 잘 붙였네.
진짜로 우리 방송을 보고 반성을 하셨나?
음. 일용직 편집자 고용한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런, 어, 그런가 보다.
까놓고 부정교열 한번 돌린 거 아니야?
우리, 우리 불러주지.
진짜. 이전에 자네가 만난 엘프와 자이언트 연인을 기억하는가? 그들이 다투는 모습을 보았다네.
아, 우리 때문에 다투고 있었잖아.
그니까 아, 또 미안해지네.
<laughs>
괜히 또 가서 깔짝깔짝대다가 초쳐가지고 예의가 아닌 듯하여 바로 자리를 피하긴 했네만 의도치 않게 대화를 조금 엿듣게 되었다네.
어, 맞아. 어.
연인 간의 다툼에 끼어드는 것은 현명하지 못한 일이고 과한 참격이라는 생각을 했네만 이 섬에서만큼은 모두가 행복했으면 하기에 내버려둘 수 없었다네. 되게 인자하시다.
그러니까, 작년에는 왜 그랬대?
작년에 왜? <laughs> 작년에 뭐 했냐?
<laughs> 케렌자가 뭘 한 건 아니긴 한데, 이 섬에서 모두가 행복하지 않던데?
케렌자가? 어. 아니야. 그 나름의 어떤 행복이었을 수도 있지.
아, 아, 행복했나?
아니 그래도 걔 누구냐? 여자애는 가족도 이루고 행복했잖아.
여자애는, 어, 그치. 맞아, 맞아. 그렇긴 하네. 반이나 행복하네.
그냥 그 원형적 사고라고 알아?
<laughs> 어, 알아.
어, 그런 느낌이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히려 좋아. 음.
원형적 사고. 아, 이제 내 첫사랑이 깨졌네. 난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사랑을 할 수 있겠다.
<laughs> 여러 사랑이 가능하네.
<laughs> 아, 신난다.
음, 그래서 다른 여행자에게 부탁했었지. 어?
어, 뭐야.
어.
근데 일을 개판으로 하고 갔어.
아, 아, 진짜 제발 사람 봐가면서 맡기셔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 인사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 이거. 부탁한 여행자도 자이언트였다네. 아, 이것도 음.
자이언트 마음은 자이언트가 잘 알아. 약간 뭐 이런 마인드였나 본데.
그치? 오히려 무서워. 오, 이거는 좀 재밌다. 자이언트를 무서워하는 자이언트. 자신의 고향을 등지고 도망친 시점에서 종족과 만나는 걸 그다지 반기지 않으리라는 걸 알았어야 해. 아, 아씨, 문장 왜 이렇게 복잡해?
그러니까 이건 교회를 못 봐줬구만.
맞춤법만 하고 윤문은 안 해줬네.
어. 아, 그럼 그건가 보다. 맞춤법 검사기를 뭐 사서 돌렸나 보다.
음, 그랬을 수도 있겠다. 부탁하네. 이 섬에 온 이가 불행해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싶네. 음, 좋습니다.
어, 여기서 바로 내가 텍스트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 어, 부탁한 여행자도 엘프였대.
아, 종족 다 다르게 나오는구나.
오, 그러네?
어우, 섬세한데?
오.
웬일이래?
그러니까 오, 피아르라는 엘프가 단호하게 대화를 거절했대. 그리고 그 뒤엔 똑같고. 그래서 자네를 불렀다네. 자네는 대화라도 해보지 않았나. 비록 종족이 자이언트이긴 한- 비록?
비록? <laughs> 약간 종혐인가?
아니 아니 커플 중에 반은 엘프지만 반은 자이언트잖아.
그니까.
이거 자이언트 혐오야.
맞는 것 같긴 해.
어, 비록 네 종족은 자이언트밖에 안 되지만 안면이 있다는 점에서 대화를 받아줄지도 몰라.
<laughs> 약간 좀 그러네.
그러니까 안면이 없었다면 나는 그냥 아예 짤이었겠네?
그치?
종족도 자이언트야. 안면도 없어.
아, 이것도 저거구만. 지연, 학연, 어?
아, 맞네.
애린 사회도 똑같아.
<laughs> 그래, 지연이라도 있어가지고 다행이다.
음.
아, 엘프랑 자이언트는 앙숙관계라? 아, 그래서 엘프에게 다가갈 때 자이언트는 좀 그렇다. 어, 근데 자이언트랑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야, 지금 종족별로 스크립트를 다르게 짜줬는데 거기서 만족을 해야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 이렇게 바라는 게 많니?
아, <laughs>
원형적 사고해.
원형적 사고 말고 어, 민 선생님 사고겠거든.
<laughs>
어. 감히 비록 자이언트라고 하다니 다 죽여버릴까?
<laughs> 분조장 아니야?
<laughs> 상처가 깊은 연인에게.
어우, 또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좀 슬프긴 하다.
음.
찡그린 얼굴로 이쪽을 돌아본다. 이전에 봤을 때보다 훨씬 더 예민하고 기분이 나쁜 것처럼 보인다.
어.
그쪽은 지난번에 그, 어, 근데 그런 거 치고 말투 되게 점잖네.
어, 그러네.
어, 좋네, 좋네.
분노 조절을 좀 해주시네.
어, 뭐야?
어?
비안이 어디 있는지 알아?
비안 어딨어?
아씨, 얘네 진짜 맞춤법 검사기 돌렸나 보다.
그러니까 어디 있는 어 띄고 지까지 해버려?
이 집을 여기서 떼? 아이, 계열받네 이거.
아 <laughs> 이거는 그건데? 한글 맞춤법 검사?
그니까.
띄면은 붙이라 그러고 붙이면 띄라고 하거든? <laughs>
아, 진짜 이거 좀 열받네. 무슨 일입니까?
뭔가 일이 있구만.
도망갔나 봐.
아, 그런가?
무슨 일이 있는지 묻자 고심하는 듯이 이쪽을 빤히 바라본다.
잠깐 생각할 시간을 갖자고 한 거 아닐까?
야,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아? 내가 비안의 기분을 풀어줄 수 없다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빌려야겠지.
오, 뭔가 기분이 상하는 일이 있었어.
그러게. 괜찮다면 도움을 받고 싶은데 시간 괜찮나? 안 되는데요. <laughs>
<laughs> 개쌉티.
저 바쁜데요.
<laughs> 그건 당신의 일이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결하십시오.
그치, 사실은 나는 이것도 의문이야.
뭐.
왜 기분을 풀어줘야 돼?
아, 그러니까.
기분 상한 거는 상한 거고 대화를 거부하면 이쪽에서 굳이 기분을 풀어주려고 뭔가를 할 필요가 있나?
어.
맞아. 감정 쓰레기통도 아니고. 아, 정확하시네.
그러니까.
음. 라고 할 뻔.
<laughs> 아, 라고 할 뻔.
여자, <laughs> 여자친구가 이 방송을 볼 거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건, 어?
아. <laughs>
남자가 풀어줘야지.
아.
아, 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그 협박을 당하고 있다면 <laughs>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아, 괜찮다고 대답해야지 뭐 어쩌겠어.
그래, 어쩔 수 없지.
자, 고마워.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할까? 말투가 근데 많이 누그러진 것 같다.
어, 그러네.
저번 주에 봤을 때는 진짜 세상 날카로웠는데.
어.
나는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였어. 카스타네아에게 미움을 받은 몸이라서 말이야.
아, 촌장한테 미움을 받았구나.
그 엘프 마을이 좀 그렇다. 저번에도 그 검은 머리 엘프여서 막 핍박받은 애 있지 않았어?
어, 맞아. 어, 있어, 있어.
핍박과 멸시의 종족이야? 아, 맞아. 검정머리는 불길한 색이라고 하면서 막 그 핍박을 받았던 애가 있었던 것 같아.
어, 맞아.
걔도 근데 자이언트랑 연애하지 않았나?
그치. 어, 그치. 걔가 자이언트랑 연애했지.
음, 이거 약간 저거네.
예.
엘프 그 고도의 책략 아닐까? 원래 잡종이, 아, 잡종이래.
어떤?
그 혼혈이 더, 어, 튼튼하잖아.
아, <laughs> 생존에 유리하지.
어, 그래서 밖으로 일부러 돌리려는 거 아닐까?
어.
여행을 다녔는데 발레스 근처까지 갔대.
아, 여행을 하다가?
어, 어, 국경지까지 갔네. 그때 나는 삶에 대한 어, 별다른 애착도 없었다. 어, 이거 조금 슬프다. 실제로 나도 내 안위를 별로 걱정하지 않는다면 당장의 호기심이 더 우선이 될 것 같아.
음.
그래서 막 지금 디트로이트 가서 나도 막 플스 하나씩 훔쳐보고 막 그렇게 살 것 같은데 지금은 삶에 대한 애착이 나는 있으니까 그러지 않는 거지.
아, 그치. 아, 아, 아쉽게도 있, 있기 때문에.
음. 아무튼 고요하게 눈이 내리는 밤이었어. 아유, 분위기 또 좋네. 정처 없이 눈길을 걷고 있었는데 노랫소리가 들렸어.
어, 네 말대로 그 자이언트 누나 노래 부르던 사람 맞나 보다.
맑고 깨끗한 아름다운 목소리였지. 생에 그렇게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은 적은 처음이었어.
어, 어.
홀린 듯이 따라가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이언트를 만났고 그게 비안이야. 어, 노래 잘 부르면 멋있지. 되게 매력적이지.
맞아, 맞아.
아직도 이상한 만남이라고 이야기하곤 해. 밤에 마을을 벗어나 연습하려고 부른 노래를 엘프 하나가 엿듣고 찾아왔다니 말이야.
<laughs>
그러네. 이거 되게 재밌긴 하네. 진짜 운명적인 만남이지. 그래서 평범하진 않다고 생각하지만 이걸 운명이라고 부르지 않나.
음.
그지? 이런 게 이제 운명적인 만남이라고 할 수 있지. 희미하게 어떤 피아르는 그때의 기억을 매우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것 같다. 아, 이 찐사랑이네. 아, 미소가 점점 사라져.
어.
<laughs> 그지?
아, 안 좋은 일이 있었어.
지금 그 상황이 별로 좋지 않으니까.
어, 그치.
만남을 가지기 시작했고 주변을 여행하며 얻은 이야기들을 비안에게 들려주고 내게 노래를 들려주고. 어우, 되게 뭔가 상호 보완적인 관계였네.
음. 어, 그러네.
서로 비안이라는 사람은 자이언트 마을에 계속 있었을 것 같아.
음,
그래서 뭔가 바깥 이야기 되게 궁금했을 것 같고 비안은 그래서 피아르한테 노래를 들려주고 서로 이제 서로를 필요로 하는 관계였구나.
어, 음.
낮에는 숨어 지내. <laughs> 음, 나름 이거 약간 그거 생각난다.
아, 자이언트 마을이니까.
바스타즈 처음 시작할 때.
아, <laughs>
<laughs> 어, 심지어 내가 들키기 전까지냐.
아, 심지어 들켰어.
발레스 주변에선 마땅히 숨어 지낼 만한 곳이 없으니까 시간 문제였다.
아이고야.
경비병에게 잡힐 뻔. <laughs> 가까스로 도망친 후에 선택해야 했어.
어우, 씨, 개 무섭네.
비안과 헤어지거나 <laughs> 경비병에게 사로잡히거나 비안과 함께 도망치거나.
잘 가라, 쇼샤나. 아하.
아, 이건 고민되긴 하겠다.
그래서 함께 도망치기로 했나?
내가 그러니까 함께 했는데 도망치면 비안의 삶까지 너무 힘들어지니까.
어. 아, 맞네.
음, 비안을 사랑하고 있었지만 힘들게 하고 싶진 않았겠지.
그치.
근데 바로 화냈대.
아, 화냈어.
자신과 함께 세상 끝까지 가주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어, 이렇게 화내면 또 사랑스럽지.
음, 사랑스러웠어.
맞아. 근데 또 나는 이- 되게 미안했을 것 같아.
어, 나도.
나 때문에 이렇게 추방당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미안하지.
어, 맞아.
아, 가족이 있었어 또.
어, 심지어 가족도 있었어.
가족들을 외면할 수 없다는 것도 경비병에게 사로잡혀 쫓겨나더라도 가족에게 등 돌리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였다. 안 뛰고 되는.
아, 그치. 이거는 또 왜 안 잡았냐고.
음. 그냥 이거 백 퍼센트 저 부산대 맞춤법 검색에 돌린 거라니까.
아, 그런 것 같네. 이 사람의 손맛이 느껴지지가 않아. 이거 기계 맛이야, 이거.
그러니까 이 약간 쇠 맛이 나네.
어, 그래. 기계로 뽑은 면하고 수타면하고 다르다고.
어. 그 톡 쏘는 정전기 맛이 나는 걸 보면 아, 백 퍼센트 에이아이가 핥고 지나간 게 맞다.
<laughs> <laughs>
피아르의 얼굴에서는 후회의 기색이 보인다. 아유, 야, 근데 이렇게 둘이 참 힘들겠다, 진짜. 어리석은 나는 비안과 도망치고 말았지. 그래, 후회하고 있을 거야.
음,
괴로워하는 줄도 모르고, 아유, 지금 이 순간의 행복에 눈이 먼 채로 말이야.
당장의 행복에.
어, 스크립트 너무 슬프게 짰다.
그러니까.
에린 이곳저곳을 함께 여행하는 동안은 평화로웠어. 우리는 정말 운명처럼 잘 맞았고 모든 것이 좋아 보였어. 비안이 아는 사람을 마주치기 전까지는 와, 씨, 야, 쫄깃하게 잘 짜는 것 같기도 하고 뒤에가 되게 궁금해지네.
어? 안? <laughs>
그 남자는 아, 또 남자야?
어, 뭐야. 저 남자야.
마주치자마자 비안을 비난했어. 도망쳤다는 소식을 듣고 전투에서 큰 부상을 입- 아, 이것도 막 막장 드라마처럼 된다. 뭔가 이렇게 관계가 좀 극단적으로 치닫는 것 같은데?
어, 좀 극단적이다?
그리고 비안을 그리워하며 찾아 여행을 떠난다는 남동생. 아유, 가족관계 파탄 났네 진짜.
그니까, 어, 남동생은 근데 그럴 수 있는데, 어, 상처 입은 거는 납득을 못 하겠네?
음. 아, 좀 원형적 사고.
<laughs> 아, 오케이.
<laughs> 그, 어.
내 동생이 도망갔네? 아싸, 먹여 살릴 인구가 한 명 줄었네? 이게, 이, 이게, <laughs> 이게 원형적 사고 아니야?
그건 그냥 사이코패스 같은데? 아니, 그건 원형적 사고가 아니지.
<laughs>
그건 약간 민씨의 사고에 가깝지 않을까?
아, 민씨에서 갈 거다?
세 명이 모이면 한 명은 미친놈이야. 근데 세 명 중에 미친놈이 없는 것 같아.
어, 그니까.
그럼 그게 바로 너야.
아, 그게 나,
그렇게 느끼는 사람이 도라이기 때문에 도라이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 어라, 미친놈은 없는데?
사실 너였던 거임.
아, 사실 나구나.
어, 피아르도 얼마나 속상했을까.
그러니까 또, 그치. 피아르 또 자기 탓인 것만 같고.
음. 모든 게 늦었지. 목숨을 바쳐 되돌릴 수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었어. 발레스로 돌아갈 것을 권유했지만 눈물을 흘리는 그녀를 보고 더 후회하게 되었을 뿐이야. 와, 나 벌써 약간 냄새나기 시작했어.
아, 나.
얘네 헤어지는 거 아니야? 또 헤어져가지고 각자의 자리에서 눈 내리는 밤에 피아르가 또 어?
<laughs> 그치.
그걸 보면서 먼 발치에서 노래 부르는 것만 보고 어?
또 찾아가고. 맞아.
아, 정말 어리석다는 것만 알게 되었다.
음,
어떻게 해도 행복하게 해줄 수 없어.
이게 무력함을 느끼고 계시고.
아유, 지금 되게 진짜 무기력이 학습됐나 보다.
그런가 봐.
음, 근데 그럴 만한 상황이긴 해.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또 혼자 이렇게 또 떨어져 있으니까 더 그러겠지?
음, 한마디 한마디에 짙은 후회와 절망이 서려 있는 듯하다. 부탁할게. 발레스에 돌아가야 한다고. 아,
아, 설득해줘.
이게 또 나한테 와줘 이게 아니라 발레스에 가야 해 이거잖아.
그러니까, 어, 너는 너의 행복을 위해서 떠나야 해.
음, 날 떠나기 위해 나에게 돌아와줘 이거네.
아, 맞네.
아, 이런 아이러니가 있나. 진짜 어, 피아르는 비안이랑 헤어지기 위해서 비안이랑 같이 있으려고 하는 거고, 비안은 피아르랑 헤어지기 싫어서 같이 있지 않으려고 하는 거잖아.
음, 그치. 오, 맞아. 그런 거지.
아, 이런 아이러니 좋아.
오, 오, 그게.
소설적이야.
그니까, 어, 재밌는데?
음, 잠시간 힘들 수 있겠지만 그래도 가족이 있으니까 가족이 곁에 있다면 비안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음,
실제로 심리학에서 우리가 설렌다고 하는 어떤 애정을 느끼는 게 호르몬의 영향인데 그게 유효기간이 있대.
어, 음. 아, 그치. 어, 맞아. 삼 개월인가? 어, 삼 개월이 넘지 않는다고 들었어.
그래서 그 호르몬이 막 나오는 동안에 친밀감을 같이 올려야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한테 느끼는 사랑하고 연인에게 느끼는 사랑이 다르잖아.
아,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연인에게 느끼는 사랑이 이렇게 위에 빡 올라와 있을 때 가족에게 느껴지는 것 같은 친밀도도 같이 올라가야 호르몬이 끊긴 이후를 버틸 수 있다.
응. 아, 그렇구나.
음, 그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오호.
그리고 어쨌든 이제 가족에게로 돌려보내려는, 그래서 지금 약간 그 갈등에 있는 것 같아.
음.
애정과 친밀 사이의 어떤 그런 것들.
아. 이제 비안에게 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음.
근데 약간 나도 논리적인 추측을 잠깐 해보자면 그때 우리가 해피엔딩인 줄 알았다가 배드엔딩이 됐잖아.
음.
그럼 이번엔 배드엔딩인 줄 알았으니까 오히려 해피엔딩이지 않을까?
음, 아, 그렇게 짰다.
어. 근데 또 마비노기 운영진이 또 그걸 알고 가위 낼 줄 알고 또 묵을 내.
그래, 좀. 근데 거기서 또
또 묵을 낼 줄 알고 <laughs> 화를 내.
줄 알고, 어, 그지.
<laughs> 보자기를 내.
그렇게 되는 거지.
아, 그럴 수도 있지.